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도 역시 실전사주풀이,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아신 분들은 잘 알 것이고 또 모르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국악신동, 아기호랑이김태연, 이제 올해 12세인가 12세인가 되죠. 그래서 트로트 가수로 활동 중인, 또 초등학생 12세 사주를 한번 풀어보죠. 좀 이제 영상을, 김태연 양의 영상을 몇 개 봤는데 아주 깜찍하고 노래도 잘하고 이렇게 귀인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이 어린 아이가, 어린애가, 사실 어린애죠. 초등학생이니까 어린이가 이런 참 독특한 활동을 하고 있구나 해서 이제 뭐 전국적으로 어떤 행사 있으면은 거기 가서 초대 가수로 이제 활동을 하고 이렇게 있는데, 독특한 애다. 초등학생이 이렇게 가수 활동을 하고 또 초등학교도 다니고 그래서 말하는 것도 좀 귀엽고, 그래서 한번 사주로 생년월일을 찾아서 써봤어요. 그리고 이제 시가 있는데 시를 잘 보아야, 시가 정확해야 그 사람의 사주 운명을 정확히 볼 수 있다. 그래서 시는 이제가 직접 뭐 본인한테 물어볼 수도 없는 문제고 또 뭐 부모들한테 물어볼 수도 없는 문제고 해서 나름대로의 시를 이제 12시죠. 12시를 해가지고 정유시로 봤어요. 봤는데 다른 시도 이제 쭉 비교를 해 봤을 때에 정유시가 가장 얘 하는 행동이나 말투나 이렇게 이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 네, 활동 중인 일들, 또 걔 말하는 특성 이런 것들 살펴볼 때에 정유시가 가장 적합하지 않느냐, 이렇게 봐져서 정유시로 정하고 사주를 풀어보죠. 만약에 정유시가 아니다, 진짜 아니다 하면은 이제 제 풀이가 틀릴 수도 있겠는데 정유시가 가장 적합하지 않느냐, 이제 현재까지 봐서 이제 그렇다 그거죠. 그래서 정유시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 신금일주가 신금 여명이죠. 여명.
이제 어린이긴 하지만은 어쨌든 권명의 여명이죠. 여명은 어린 아이든 뭐 나이가 드신 분이든 이렇게 인생을 거의 다 사신 분이든 또는 현재 어린이든 아이든 여명에는 관성 위주로 먼저 보라 했기 때문에 그것을 아니 볼 수 없으니까 정의 편관으로 천간에 계도를 했다 했을 때 남명이라면 시상 일기가 되는데, 시상 일기격이 되는데 여명이기 때문에 관성 위주로 해서 정인 편관이 관성이 됐다. 이제 지지나 다른 데 이제 관성이 없죠. 그래서 편관이 정편관을 관성 위주로 보고 정확 이제 갑 정재가 이제 상생시켜 주죠. 그래서 편관인 관성이 확연히 살아있다. 시간에 살아있다. 그래서 정관 이제 관성이 뚜렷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 본신도 사유공국의 시록이 주어져 있죠. 시지에 시록이 주어져 있어서 본신도 약하지 않다. 원령의 인성이긴 해도 목왕절이면서 인성이기도 하죠. 인성이기도 하고, 진중에 이제 갑목이 투출돼서 목성, 을목, 목성의 목왕절, 진은 이제 진월은 목왕절 세태절이기 때문에, 고절이기 때문에 목이 진중 을목의 기운이 이제 투관을 했다. 즉 원래 이제 우리가 이제 가끔 어떤 요즘에는 이제 다른 영상도 한 번씩 보아지기는 해요. 이제 제가 이제 이 영상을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다른 영상도 한 번씩 보아지는데, 이 천간에 있는 거는, 천간에 있는 천간은 우리가 이제 흔히 이 투출됐다 또는 이렇게 설명하기도 하고 하는데, 천간에 원래 나타나 있는 거는 지지에 있는 기운이 투출된 게 아니고 원래 형성된 것이다. 천간에 있는 것은, 천간에 있는 것은 원래 형성된 기운이다. 지지에 있어서 지장간이 투출돼서 투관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제 흔히 투출되고 투관되고 또는 이렇게 설명들을 하는데, 그건 하나의 설명 과정일 뿐이고 기운의 통관성을 설명하는 의미일 뿐이고, 원래에는 천간에 있는 것은 원래 숙명적으로 숙명적으로 원래 천간에 타고난 것이다. 천간에 하늘의 기운을 그대로 받아 지닌 것이다. 땅의 기운에서 솟구쳐서 하늘의 기운이 되는 게 아니고 하늘의 기운을 원래부터 숙명적으로 받아 지닌 것이다. 천간에 있는 거는. 그래서 천간에 있는 기운하고 땅에 있는 기운하고 상통되어 있는가 이런 것을 보는 것이지, 원래 지지 즉 지지에 있는 지장간의 기운이 천간으로 솟구쳐 있는 게 아니다. 투간되어 있는 게 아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통군됐다 또는 가끔 이제 이렇게 저도 설명을 가끔 그렇게 하긴 해요. 투간됐다, 투출됐다 이렇게 하는데, 원래 천간에 있는 천간은 원래 하늘의 기운을 숙명적으로 받아 지닌 것이다. 땅의 기운의 지장간이 투출돼서 생겨나는 게 아니다. 또는 있어지는 게 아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 지닌 것이다. 원래 내가 숙명적으로 사주팔자에서 원래 받아 지닌 것이다. 하늘의 기운을. 땅의 기운과 하늘의 기운과 상통이 되면은 그것이 이제 좋은 것이고, 이제 나쁜 영향을 미치면은 그 기운이 강해서 나의 운명에 나쁘게 미치는 것이지, 원래 나누어지고 또는 지지에서 말 그대로 투간된 게 아니다. 하지만 이제 설명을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하죠. 그래서 진중에 있는 목 기운이 이렇게 투출돼서 기운이 투출돼서 여기하고 이제 동일체 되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동일체 돼서 이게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제 길신으로 보자면은 월덕기인이 된 것이죠. 월덕기인. 월덕기인이 돼서 정재가 되는데, 여기에서 정재에서 이 관을 생하기 때문에 이 정재가 엄청 길신이 돼 있다. 그러면서 상관이 또 정재를 생해줘. 식신생재되죠. 진중에는 이제 계수도 같이 들어있죠. 계수도 같이 들어있고, 사이축 금국의 금생수하고 금생수에서 재를 생하고 재생관에서 상통된다. 그래서 이 구조 자체가 아주 성격도 원만한 관계를 이룰 수 있고, 또 이 관 자체도 뚜렷이 살아있기 때문에 사주 자체를 귀격으로 태어났다. 그리고 또 여명일 할지라도 시록이 주어지면은 이 남명은 이제 격국을 이루면 더욱 좋지만 격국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귀를 띠는데, 예, 귀의 구조를 갖추는 하나의 요소가 된다. 그래서 여명이라도 똑같이 귀를 갖게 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예, 이제 어린이니까 귀여움이라 하고, 이제 크면은 기품을 느끼게 한다. 기품을 느끼게 한다. 무사람들한테. 이러한 성질이 있다. 시록이 주어지면은 이렇게 어린이니까 귀여움, 귀엽게 귀여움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어린애라도 어떤 그런 인격적 의미가 아니더라도 스스로 마음이 이제 타인들이 그런 마음을, 아, 얘가 귀엽네, 또는 아, 어려도 어떤 품성이 있어 보이네, 이런 것을 갖게 된다. 이제 나이가 드는 사람은 기품, 귀가 느껴진다. 우리가 이제 흔히 그런 사람 있잖아요. 딱 보는데 귀가 느껴지는 사람, 기품이 있어 보이는 사람. 이것은 이제 시록의 그런 역할을 많이 한다. 물론 이제 다른 것도 이제 격이 주어지거나 다른 요소도 그런 것을 하게 되는데, 특히 그런 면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면들이 그 어린 나이가 그것을 이겨냈을까 보니까 아주 그 힘든 과정을 이겨냈어요. 보면은 비견, 이게 축중에도 신금이 있고 축중에도 신금이 있어도 비견만 있죠. 겁재갖고 비견만 있으면은 이제 고집적 요소가 이제 강하니까 이제 고집적 이제 독창성, 독자적, 또는 독자적 행위라고 해야 되나? 독자적 행위, 즉 고집적 독자적 행위, 즉 뭐 사람들이 걱정하거나 너 이것 하지 말고 이런 쪽으로 해, 이렇게 이제 하는 고집적 자기 독자적 행위, 즉 그 영상을 보면은 바람의 길인가요? 바람의 길인가? 그 노래 제목이 이제 장윤정이가 불렀다는 노래 제목 바람의 그것을 불러서 이제 히트가 친 거죠. 대인정을 받게 된 거죠. 이제 우리 위에 윗분들의 트로트 방면으로 이제 있으신 분들, 이미 크게 이제 평가를 받으신 분들한테 인정을 받게 된 것이다. 그러면 이걸 하지 말고 다른 것을 해라. 이제 장윤정이라는 분이 그렇게 요구를 했는데도 이 김태연 양이 자기 고집으로 독자적으로 나는 이거 하겠다 고집을 펴서 이 노래를 부르게 돼서 이제 대히트를 치는, 그 대히트를 치는 그런 과정. 그래 거기서 인정을 받아서 이제 지금까지 오게 되는 이제 이런 과정이 있었다. 이것이 바로 이제 비견성의 편관, 비견성의 편관이죠. 편관은 편관은 이제 모질적 고통이 따르더라도 이 고집적 독자적 행위, 즉 내가 이걸 하면은 이게 반드시 될 것 같아, 이걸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하면은 아주 모질게 고생이 되더라도 과감성 있게 행동하는 것. 이게 어린 나이라도 어떻게 그렇게 이제 해낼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이제 자기의 뜻을 가지고, 물론 이제 그 여기 인성이, 월지 인성이 있으니까 인성이 이런 거 많이 이제 저기를 해주겠죠. 해주겠지만은 본인이 그걸 이제 싫다, 이거 어려우니까 안 할 거야, 이렇게 하면은 그걸 해낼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게 자기의 숙명적, 이제 숙명적 이 사주, 이제 숙명적 사주 바탕이 이런 게 주어져 있지 않으면은 그걸 해낼 수 없다. 아무리 옆에서 지도를 하고 아무리 좋은 조건을 만들어 주어도 본인이 이렇게 타고난, 숙명적으로 타고난 게 아니면은 해낼 수 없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복합적으로, 즉 편관성, 비견, 실록적 비견, 또 인성, 그리고 이제 정재는 또 뭐예요? 정재, 이제 성실성이죠. 성실성. 성실성에 이제 우리가 이제 꾸준한 노력. 자, 꾸준한 노력, 성실성의 꾸준한 노력. 이런 것이 이제 정재, 물론 이제 여기에 이제 저축성도 있고 이제 다른 의미들이 다 들어있지만은 이 복합적인 요소들과 함께 결부시켜서 하자면은 정재는 성실성과 꾸준한 노력. 그런 게 이런 것들이 상생돼서 이런 것들이 같이 겸유해 준다. 물론 이제 인성도 역시 큰 역할을 하죠. 그러면서 그런 것들이 주어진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복합적인 요소들이 다 잘 할 수 있는 요소가 있다 하더라도, 예술성, 또 즉 우리가 이제 이 태연양은 이제 하나의 연예인이라고 볼 수 있죠. 이제 가수, 뭘 국악을 처음에 어려서 했지만은, 가수로서 또는 여러 가지 이제 자질들이 있는데 트로트 가수로서 지금 왕성하게 활동 중이니까, 그러면 또 그 기질이 없으면은, 타고난 기질이 없으면은 그걸 또 하질 않았겠죠. 다른 방면으로 갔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그런 기질들은 어디 있냐? 여기 상관이 있죠. 그리고 진중 계수, 계수는 식신이 되고 축중 계수도 식신이 되고, 식신상관이 고에 다 들어있다. 고에 다 들으면서 왕성한 것이다. 그리고 상관이 투관돼 있죠. 투출돼 있죠. 그 기운들이, 이 상관도 기운들이 충분히 다 이 사지지에 다 기운에 이 통관돼서 기운을 다 받고 있다. 그러면서 정재를 생각하고 정재는 관을 생각하고 본신도 약하지 않고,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이제 연예인으로서도 충분한 소질을 가지고 있다. 이런 요소들, 이제 고집적 독자적 행위를 할 수 있는, 이 고집적 독자적 행위라는 것은 이제 독창성, 이게 자기개발, 이제 독창성 자기개발, 이런 것들까지 이제 여기 이 고집적 독자적 행위라는 것은 그런 것까지 포함이 되니까, 이게 독자적 독창성, 이게 자기개발의 성실성과 꾸준한 노력, 자기개발의 성실성과 꾸준한 노력, 또 모질게 고통을 참아낼 수 있는 요소들, 이게 아무리 이게 힘들어도 참아낼 수 있는 것. 그리고 이제 편관이라는 건 또 끈질긴 오기, 이제 끈질긴 오기도 되고, 이것이 이제 지나치면은 이제 과한 행동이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후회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게 이제 길신이니까 좋은 작용을 해서 자기 인생에 좋은 작용을 해서 이렇게 끈질긴 오기와 끈질 과감한 행동까지 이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어린 나이라도 이렇게 큰 활동을 하는, 이제 가수로서 큰 활동을 하는, 그러면서도 이제 그 국악 악기를 다룬 거 보면은 또 잘 다룬 거 보니까 이제 기회성도 있다. 기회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상관성과 식신 상관성이 기회에 포함돼서 화학의 화계까지 쭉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특출나게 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자, 이런 것들이 더 이제 크게 부각돼서 활동 중인데, 얘 마음속에는 또 다른 꿈이 있지 않느냐 싶어요. 지금은 이렇게 이제 활동을 해도 또 다른 꿈이 있어 보인다. 그거는 뭐이냐? 편관이 뚜렷이 시간에 시상 일이기를 가지고 이제 여명이니까 격은 다루지 않더라도 그 격에 준하는 마음가짐이 살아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이것은 편관은 이제 권력 욕심이기도 하고, 또는 이제 세상에 자기가 어떠한 큰 위치에 이르는 그런 욕망성이 되기도 하고, 이것이 이제 흉신이면 나쁘게 작용해서 나쁜 이제 의미가 되었는데, 이제 길신작용을 하니까 그러한 욕망까지 주어지지 않느냐.
그래서 지금 이 대운, 인대운 이제 상관으로 이제 막 들어가는데, 묘대운에서 상관으로 막 들어가는데, 이제 인대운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20대 대학에 들어갈 나이죠. 대학에 들어갈 나이니까 인대운에 들어가서는 그런 학문적으로 큰 또 뜻을 자기가 이제 스스로 가지고 거기에 열심히 충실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비견과 축대운에 들어와서 그런 것들을 성취하려고 하지 않겠느냐. 이게 이 관운이 뚜렷하게 인이 이제 이거 생하고 정재가 이제 왕한 운이죠. 그래서 이제 관이 왕해지는데, 이때는 이제 다시 관이 쇠한 운이 되죠. 이런 꿈을 갖다가도 이제 여기서 그 뜻을 신축대운에 이루기가 좀 어렵지 않느냐. 이런, 근데 비견은 워낙 고집불통이라 또 이룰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봐지기도 하는데, 어찌됐든 본인이 그러한 야망의 꿈을 가질 수도 있는 사주 구조다. 그 사주 구조가 그런 것이 충분히 되었다. 이제 정재성. 그래서 이제 지금 재성운이죠. 재성운이고 여기에는 이제 식신생재돼서 이렇게 이제 어려서 이렇게 돈을 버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참 특이한 경우죠. 특이한 경우인데, 근데 재성운의 식신생재에서 재성운을 보아서 그렇게 큰 돈을 버는 큰 활동을 하지 않느냐. 초등학생에도 불구하고, 물론 다른 분야에서 초등학생인 경우에서도 돈을 버는 경우가 있겠죠. 여러 방면으로 이제 또 세상이 달라졌으니까, 이제 세상이 그만큼 매 시대하고는 다른 의미들이니까 사주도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것도 이상할 일은 아니다, 이렇게 보아지는데, 그래서 이제 김태연 양의 사주를 다시 정리해 보면은, 신금일주가 신축일이죠. 신축일에 사의 죽궁급을 해서 시로 올려서 본신이 왕한 상태다. 월령의 인성도 있고, 그러면서 관성이주인데 시간 정관이 뚜렷이 정재가 생하고, 상관이 정재를 생해서 정재가 생하고 해서 관성이 뚜렷이 살아있어서 지금 현재, 그리고 운이 재성운이고, 위에는 식상은 식신생대죠. 생재되고 진중 재성 들어있고 또 이제 식신도 들어있고 해서 식신생재가 뚜렷이 왕성하고 본신 또 월지가 인성이 해당이 되기도 하고 해서 사주 구조의 목화토금수가 다 이제 상통되죠. 또 사주 구조 자체가 이제 상통됨이 원만하다, 상통됨이 원만하다 이렇게 되니까 지금 또 재성운이기도 하고 본신이 약하지 않고 해서 모든 게 원만하게, 고생스럽긴 하죠. 이제 어린이니까 고생스럽게 하도 모든 게 원만하게 잘 가지 않느냐. 또 이제 시상 정관의 격을 이제 남명 같으면 귀명이 되는데 또 시로까지 주어졌으니까 귀인, 이제 귀인으로서 기품이 있는 사주로서 충분한 역량을 또 가지고 있다. 여명이라도 시대의 이제 흐름에 따라서 여명이라도 기품을 가진 사주를 받아 지녔다. 이렇게 해서 김태연 양의 지금 이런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 그러니까 고집적 독자적 행위, 그러니까 많은 어른들이 많은 또는 이미 대선배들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지적을 하고 이렇게 너 해라 해도 자기 고집적 독자적 행위, 이게 물리적 이제 고통이 주어지더라도 독창성을 가지고 자기 개발적 노력, 이런 것이 이제 결부돼서 자기 스스로 이제 어려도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사주가 그런 특이성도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는, 뭐 남이 이제 예를 들어서 남이 시킨 대로 하고 따라서만 하고 이랬다면은 지금처럼은 성장하지 못했지도 않았느냐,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사주 구조가 여명이라 하더라도 아주 괜찮은 사주를 받아 지녔다. 남명이었으면 더 좋았을 걸. 여명이라도 시대가 이제 시대인 만큼 또 충분한 요소를 가지고 또 잘 될 것이다. 그렇지만은 자기의 야망처럼은 되지 않을 것 같다. 이제 지금이야 이제 어리니까 지금에 주어진 것을 최대의 이제 낙으로, 희망으로 이제 또는 자기 만족으로도 살 수 있겠지만, 자기 이제 나이를 모아서 대학 갈 나이가 되고 그러면은 또 다른 자기의 야망이 성취하기 위해서 하려고 하는데, 이제 다음 운이 좀 어렵지 않느냐 해서 이때에 이루어질 수는 있는데 이제 지속시키기는 어렵지 않느냐, 이제 이렇게 이제 보아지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예술성, 즉 예술성 이게 연예인으로서 활동하고 또 예술가로서의 또 자기 기틀을 가져가면은 이제 크게 무난할 것이다 본다. 이 운이 무난할 것이라고 봐지죠. 근데 그 여기에 해당되는 이제 정재이면서도 편관을 생활하는 이제 인중병화도 있죠. 그래서 이때에 이제 그 가진 자기의 욕망은 이루어지기 어렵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보아지기도 하죠. 하지만은 지금 상태를 꾸준히 이어가도 성공한 사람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나름대로 한번 풀이를 해봤습니다. 여기 이제 이제 정지에 이제 편인이죠. 정재 편인 이런 것들도 하나의 이제 굉장히 중요한 요소를 사주에서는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악신동 아기호랑이 김태연 양의 사주풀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만 마치고 또 다음에 다른 사주를 한번 보죠. 감사합니다. <coughs>